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2 Minute Tuesday 시간. 2분 안에 한 주제를 가지고 제가 열나 집중적으로 설명을 하는 날인 거지. 지금 세 번째 시도인데 왜 이런 거를 하냐면은 뭐 이런 스피치를 할 때 저한테도 좀 연습이 되고 사람들이 말을 할 때 막 이렇게 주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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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지겹잖아. 막 사람들 막 엎어 자고 그런다. 근데 딱 조리 있게인가? 요리 조리 있게 요리 있게 요리조리 뭐지 단어가? 하여튼 딱 이렇게 주목되게 포인트만 심플한데 to the point하게 얘기하는 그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저도 연습 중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Tuesday 2 minutes 준비해봤습니다. 내용은 뭐냐? 여러분이 혹시라도 궁금해하실까봐 혼자서 막 만들어 왔어. 뭐냐면 아이비리그를 졸업하면 평균 돈을 얼마나 버는데 뭐 이런 얘기도 궁금할 수 있잖아. 그래서 그 얘기를 오늘 주제를 삼아서 해보겠습니다. 2 minutes 지금부터 시작해. 내가 학교를 다닐 때 학교 이 화장실에 이 응가를 하다 보면 화장실 이렇게 A4 용지로 앞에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뭐라고 붙어 있었냐면 이 아이비리그들 중에 공부를 크레딧을 제일 많이, 학점을 제일 많이 따야지 졸업이 되는 그 학점 기준에서 우리 학교가 코넬이 제일 공부를 많이 해. 과목 이수해야 되는 과목 수가 제일 많아, requirement가. 하버드가 꼴등, 제일 적게 공부시켜. 그런 순으로 랭킹이 있었고 반대 옆에 장에는 뭐가 있냐면 졸업한 후에 받는 연봉을 적어놓은 게 있었어. 거기서 하버드가 1등 그 당시에는. 그리고 우리 학교 코넬이 꼴등 뭐 이래. 그러니까 이게 똥 싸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지. 이게 워메 시험 공부를 다 해가지고 다 해봤자 나는 돈을 이렇게 이런 식이었거든. 하여튼 학교마다 그런 경쟁들이 있고 다 지 학교가 별로네 뭐 이런 소리 하니까. 나는 우리 모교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런 얘기가 있었다는 거야 어쨌든. 그런데 오늘 자료도 그런 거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이 통계만 잡는 웹사이트가 있어서 한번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가지고 왔는데 아이비리그를 졸업하면 졸업하자마자부터 5년 동안 이 초반기에 20대 때는 얼마를 버냐를 통계를 잡아놓은 거고 그 다음에는 10년 졸업하고서 이제 10년 후에는 얼마 정도의 평균을 버느냐를 잡아놓은 그런 표가 있으니까는 그거를 캡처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이 데이터에서 봐도 여기가 이렇게 딱 캡처해서 올려볼까요? 자, 이게 뭐냐면 커리어 페이 여기가 0년에서 5년이야. 보이죠? 그러니까는 졸업한 후에 5년 차까지의 평균 받는 돈이야. 이거보다 더 적게 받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일 안 하고 있는 자도 있을 거고 막 그거 다 포함이야. 그리고 이거보다 더 고액 연봉자들도 있을 거고 쭉 참고해서 보시면 되는데 뭐 하버드 72,000불, 프린스턴 72,000불, 다트머스 68,000불, 유펜 7만 불 뭐 이런 식으로 쭉 내려왔습니다. 코넬 68,000불, 아, 꼴등은 아니야. 브라운이 조금 도와줬어요. 이번에 6만 5천 불. 아, 근데 내가 아는 브라운 사람들 진짜 어마어마하게 버는 사람들 많은데, 근데. 뭐 좌우지간 이거는 모든 미국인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연봉이니까는 그렇다라고 이 사람들이 이 웹사이트에서는 찾아놓은 겨. 자, 그 다음에 mid career pay, 그러니까 10년 플러스, 10년 이상 일한 자들의 이제 연봉은 어떻게 되냐 했더니 하버드 뭐 14만 불, 뭐 코넬 12만 7천 불, 뭐 콜롬비아 10만 7천 불, 뭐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습니다. 그렇지. 놀라운 거는 mid-year가 지나가면은 브라운 사람들이 이게 뭐 역전이 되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네. 아, 뭐 막 계속 살면 계속 하여튼 뭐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다. 뭐 이런 해석인 것 같아. 자, 이 옆에 표에서 보면 이건 뭐냐면 high meaning은 뭐냐면 내가 일하는 이 job이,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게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그러니까는 세상의 발전에 더 이바지한다고 생각을 하는가에서 만족도가 뭐 yes가 55%, 뭐 45% 이런 식으로 거의 절반 가량은 내가 일하는 게 이 세상의 발전에 도움이 된다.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STEM degree, 요즘에 STEM이 또 핫하니까 STEM degree 졸업자들은 그럼 얼마나 있느냐? 하버드는 19%밖에 안 돼요. 20%, 예일도 20%밖에 안 되니까 STEM이 best known in college는 아닌 거지. 이 기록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2017년 거다. 자, 근데 코넬이 제일 높아. 코넬, 아니네. 프린스턴이 또 그 다음 제일 높고, 코넬도 높고, 브라운도 많이 가지고 있고. 코넬은 학교 설립의 모토가 원래 더 많은 전공을 다양한 사람들에게 모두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자. 뭐 이런 내용도 있거든. 이건 뭐. 그러니까 전공이 많아. 학교 인원수도 전체 대학 중에 제일 크고. 그렇습니다. 아직 2분 안 됐냐? 2분 지났나? 또 실패야, 나는. 어쨌든 여러분, 이런 기록들은 그냥 참고만 하는 거야. 근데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버는데 이게 한국 금액으로, 한국 돈으로 약간 오버해서 하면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5년 아니니까 20대 때 1억 정도의 연봉에 육박하는 오히려 그거보다 오버되는 돈을 버는 20대의 사람들이 많다. 많이 있을 수 있다. 이 대학들을 졸업한 사람들이라는 해석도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일부 중에는 당연히 넘어가는 사람이 있겠지. 이게 원화로 환율하면 환전이 아니라 뭐지? 환율 계산을 하면 그 근처 가거나 넘어가는 사람들 당연히 있을 거야. 그래서 저는 아이비리그를 나오면은 꼭 인생을 먹고 사는데 돈 벌고 직장 생활하는데 도움이 되냐 해서 아닌 면도 있고 있는 면도 있지. 근데 나는 어느 쪽에는 yes라고 얘기를 하고 싶냐면 20대 때는 아무래도 아이비리그 학벌이 좋은 학교를 나오는 사람들이 돈을 잘 벌고 잘 살 확률이 높다. 그런 케이스가 훨씬 많다라는 데는 저는 한 표를 주는 편입니다. 20대 때까지는 학벌이 직접적으로 바로 당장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30대에 대해서 뭐 대부분 뭐 30대 중반쯤 결혼을 해, 40대가 돼, 50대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it's another story. 그러니까 let's not get into that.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일단 20대 때만을 볼 때는 그런 스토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를 참고만 하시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뭐 항상 뭐 너무 정확해서 이건 팩트다가 아니라 이거 어디까지나 우리가 이런 정보도 있네 하는 정도로 고려만 할 수 있는 데이터니까는 조금 참고만 하시고 나쁘게 자꾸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런 거를 보고 I want it too. 나도 할 수 있어. 돈 나도 벌 수 있어. 이런 면으로 자극이 되든 아니면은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별로 못 버네. I think I can do better. 이런 마음가짐도 괜찮아. You can do better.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숙제 조금 해주고 기운 내시고 시험도 잘 보고 나는 또 공부를 해가지고 돌아올 테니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동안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하기 약속, 약속해. 바이바이.